제가 이 정책 중에서 혁신교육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조금 하겠습니다. 혁신교육 지구로 선정이 되는 이유는 학교와 지역사회가 이제는 적극적으로 이제 교육에 대한 부분들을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역 교육 공동체로 우리가 구축하기 위해서 경기도 교육청과 지자체가 협약해서 우리가 이런 그 지정을 하는 지역을 지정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에 보면 부천시는 2016년도에 혁신교육지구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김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혁신교육지구 합의 상황에 시기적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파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4개 지역만 남은 합의 추진 상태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3개 지원청, 지원청 중에서 부천 지원청 우리 교육장님께 혁신교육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부천시가 혁신교육지구로 선정이 돼서 2016년도부터 실행을 하고 있죠?
부천교육지원청 명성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교육지구로 선정이 되기까지는 지자체와의 긴밀한 협력관계가 이루어져야만이 우리가 교육지구로 선정이 되는 걸로 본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거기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예산의 부분이 절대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현재 그 혁신교육지구로 선정이 해서 예산의 어떤 부분이 지자체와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는 교육청이 3이고 지자체가 7로 배율로 봤을 때 비율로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천시는 어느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지구를 운영하고 있습니까?
네, 부천시는 지금 부천시에서 그 아트밸리 등 각종 사업 중에서 그 2018년에는 77억 8,300만 원을 지원받아서 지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7억 정도고 교육청은 거의 한 40억 정도로 가지고 117억의 예산으로 혁신교육을 지금 실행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렇죠?
네, 그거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혁신교육을 이루고 있는 시점에서 부천시 교육청은 어떤 특색이 있는 부천시만의 혁신교육에 대한 어떤 비전과 운영을 하고 하려고 하는 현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비전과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 부천은 그 질문과 상상이 넘치는 교실 구축의 가장 높은 틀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종 사업 중에서 부천 그 가장 특색이 있다면은 이제 사실 그 초등학교부터 또는 그 특수학교까지 또는 그 일반 그 학교가 아닌 그런 그 평생학교 시설까지 그 예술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자기 진로를 찾아가는 학생들이 생기는 게 초중학교 연계해가지고 경기예술고등학교로 진로를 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또 다양한 분야로 자기 취미 활동도 해가서 평생 자기 문화생활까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혁신교육 내용에 이렇게 보니까 부천시가 정말 아이들이 진로와 적성을 저학년 때부터 찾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인 걸로 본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두드러지게 눈에 띄는 거는 특성화 시범지구로 고등학교, 그죠? 고등학교 교육과정 자체가 특성화 교육지구로 이렇게 지정이 돼 있어가지고 그 고등학교 특성화 교육지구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이 밖에서 벤처마킹이 들어오고 있고 또 현재 부천시가 특성화 교육과정에 대한 좋은 어떤 의견들을 많이 내놓고 있고 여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네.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고등학교 23교에서 이제 과학 그 중점학교 5개, 국제화 5개교, 외국어교 5개교, 예술 3교, 융합 5교를 운영하고 있으면서 또 학교가 아까 말씀드린 교육과정 클러스터로 26교에 48 강좌가 운영되고 있고 중운영 강좌에서 학생들이 한 20명 정도 이상 모여서 강좌를 요구하면 강좌를 개설해주는 61 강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지역에 없는 부천 지역에만 있는 특성화 교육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본 의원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부천 지역에만 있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특성화 시범지구로 지정이 되어서 다른 시군들이 벤치마킹을 와서 부천시에 이렇게 여러 가지 도움을 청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활성화되고 정립될 수 있게끔 교육장님은 힘써주시기 바랍니다.